안녕하세요. 부동산 친구 영춘이TV입니다. 자, 전번 시간에 일반 건물과 토지 등기부의 등기 기록에 대해서 살펴봤었죠. 자, 이번 시간부터는 집합건물의 등기부의 등기 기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에는 부동산과 동산이 있죠. 그리고 부동산에는 토지와 건물이 있습니다. 즉 건물은 토지로부터 독립된 전혀 별개의 부동산에서 물건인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건물에는 일반 건물과 집합 건물이 있습니다. 따라서 등기부의 등기 기록도 토지 등기부, 일반 건물 등기부, 집합 건물 등기부 세 종류가 있는 것이죠. 물론 이제 토지 등기부와 일반 건물 등기부는 전번 시간에 이미 살펴봤기 때문에 이제는 집합 건물 등기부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 물론 이제 이런 집합 건물의 어떤 구조라든가 그 관련된 용어를 이번 시간에 살펴보고 다음 시간에 집합건물 등기부를 어떻게 볼 것인가, 즉 읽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합건물은 일반적으로 아파트죠. 물론 이제 빌라라든가 뭐 연립주택이라든가 이것도 이제 집합건물이고, 그 다음에 그 오피스텔, 그리고 또 뭐 주상복합으로서 뭐 1층부터 3층까지는 구분점포, 그 다음에 4층부터 6층까지는 뭐 도시형 생활주택, 그 다음에 뭐 7층부터 10층까지는 오피스텔, 이렇게 주거용과 상업용이 합쳐진 이런 주상복합 건물도 구분 등기를 하게 되면은 이제 집합 건물로 되는 것이죠. 아무튼 이제 집합 건물로서 대표적인 건 아파트인데, 저도 아파트를 위주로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화면의 이미지를 보시면요, 집합 건물로서 아파트 101동인 1동의 건물이 나와 있죠. 이런 집합 건물 자체는요, 토지로부터 독립된 한 개의 물건 내지 한 개의 부동산으로 취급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자, 이런다면은 우리 그 건물에는 일반 건물과 집합 건물이 있죠. 그리고 이런 일반 건물 같은 경우는 단독주택이라든가 뭐 다가구주택, 그 다음에 상가주택 이런 것은 토지로부터 독립된 전혀 별개의 부동산에서 한 개의 물건으로 취급됩니다. 근데 집합 건물 같은 경우는 그 자체가 토지로부터 독립된 한 개의 물건 내지 한 개의 부동산으로 취급되는 것이 아니고, 그 집합 건물 내부에 있는 각 호실, 이것이 예를 들면 거기에 902호 구분건물 이렇게 돼 있죠. 그 902호라는 구분건물 자체가 한 개의 물건 내지 한 개의 부동산으로 취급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구분건물이 집합된 건물을 집합건물이라 표현하고, 따라서 이러한 집합건물에는 여러 개의 물건 내지 여러 개의 부동산이 있다는 뜻이죠. 그렇죠? 그래서 거기에 집합건물에 예를 들어서 100세대가 있다 그러면 집합건물 내에 100개의 부동산 내지 100개의 물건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개개의 물건 내지 부동산을 구분 건물이라고 표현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902호가 하나의 구분 건물, 또 802호가 하나의 구분 건물 이렇게 취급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거기에 대한 902호 구분 건물에 대한 이 소유권을 이제 구분 소유권이라고 그러고, 따라서 구분 건물은 구분 소유권의 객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구분 건물에 대한 구분 소유권자가 있는 것이죠. 구분 소유권자가 이제 그 902호 주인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러한 구분 소유권자가 이제 902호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면 거기에 거실과 각 방이 나오고 또 주방 시설이 나오고 욕실이 나오고 그 다음에 베란다 같은 게 나오죠. 이 부분은 구분 소유권자라는 입주자가 다른 사람을 배제하고 자기가 독단적으로 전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죠. 즉 다른 입주자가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아니란 얘기예요. 이 부분을 따라서 전유 부분이라고 그럽니다. 전유 부분. 그래서 전유 부분이라는 것은 구분 소유권자는 입주자가 다른 사람을 배제하고서, 다른 입주자를 배제하고서 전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이러한 전유 부분의 면적을 전용 면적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파트를 분양받을 때 여러 가지 면적의 개념이 나오죠. 뭐 분양 면적, 계약 면적, 서비스 면적, 전용 면적. 그래서 전용 면적이라는 것은 바로 전유 부분의 면적이다, 이렇게 아시면 돼요. 그리고 이러한 집합 건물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지는데, 방금 전에 봤던 전유 부분과 기타 이제 공용 부분이 있습니다. 이 공용 부분은 전유 부분과 달리 입주자들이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을 공용 부분이라고 그러고, 이러한 공용 부분은 크게 구조상 공용 부분과 규약상 공용 부분으로 나눠지는데, 여기서 구조상 공용 부분이라는 것은 건물 자체의 구조적으로 봤을 때 당연히 여러 사람이 사용할 수 있는 부분, 이것을 구조상 공용 부분이라고 그러고, 거기에서는 엘리베이터실이라든가 계단이라든가 그 다음에 복도식 아파트에서 복도, 이런 부분이겠죠. 그리고 구조상 공용 부분은 아니지만은 입주자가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규약으로 정해놓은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을 규약상 공용 부분이라고 그러고, 여기에서는 아파트 관리사무소라든가 오피스텔 관리실이라든가 그 다음에 노인정 같은 부분, 이런 부분은 구조상 공용 부분은 아니지만 규약으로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정해놓은 규약상 공용 부분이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일단은 이 집합 건물은 크게 이제 두 부분으로 나눠지겠죠. 전유 부분, 공용 부분. 그 다음에 공용 부분에는 구조상 공용 부분, 규약상 공용 부분으로 두 부분으로 나눠진다. 이렇게 아시고, 그리고 이러한 공용 부분은 각 호실의 구분 소유권자들이 공동으로 소유하고 있겠죠. 공동으로. 그렇죠? 그래서 거기는 각 구분 소유권자들의 공동 소유 부분에 대한 자기 몫이 있을 겁니다. 이것을 지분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공유 지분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공용 부분에서 가로에서 지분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그리고 거기 이제 집합 건물이 딛고 서 있는 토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것을 대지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런 대지로서 토지는 한 필지일 수도 있고 여러 필지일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한 필지겠죠. 근데 이제 여러 필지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이제 두 필지로 거기다 이제 가정을 해서 표현했는데, 그래서 거기에 이제 보시면 1 해가지고 첫 번째 필지 영등포구 대림동 456번지, 그 다음에 두 번째 필지 영등포구 대림동 457번지 이렇게 표현해 놨습니다. 일단은 한 필지일 수도 있고 여러 필지일 수도 있다. 일단 이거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집합건물의 내부에 구분 건물이 있고 이 구분 건물에 대한 구분 소유권자가 있는데, 이 구분 소유권자가 구분 건물을 소유하기 위해서, 즉 건물을 소유하기 위해서 그 대지인 토지가 있는데, 이 토지에 대해서도 뭔가 사용할 수 있는 권리가 있어야 건물을 소유하고, 즉 구분 건물을 소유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대지 사용권이라고 그러는데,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대지 사용권으로서 일반적으로 소유권이겠죠. 그렇잖아요. 일반 건물도 마찬가지잖아요. 일반 건물도 거기에 이제 일반 건물이 있으면 뭐 단독주택이라든가, 그럼 단독주택 소유권자가 땅 주인이잖아요. 땅 주인. 그래서 집합 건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이 그 구분 건물에 대한 소유권자, 구분 소유권자가 각 구분 소유권자들이 땅 주인이란 얘기고, 즉 다른 말로 땅에 대한 소유권자라는 얘기고, 그 땅을 그 구분 건물을 소유하기 위해서 땅을 사용해야 되는 권리로서 소유권을 갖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렇죠? 근데 극히 예외적으로 그 땅에 대한 구분 소유권자들의 소유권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고, 뭐 지상권이라든가 전세권, 임차권을 설정해서 건물을 지은 경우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대지 사용권의 종류는 원칙적으로 거의 99% 이상이 이제 소유권인데, 예외적으로, 극히 예외적으로 지상권, 전세권, 임차권인 경우도 있다 이겁니다. 있어요. 근데 실제로 등기부등본을 발급받아보면 거의 다 소유권인 경우죠. 대지권의 소유권, 대지 사용권의 종류로서. 그리고 여기서 이제 대지 사용권과 대지권의 개념인데, 일단은 대지 사용권과 대지권은 같은 개념은 절대 아닙니다. 근데 일반 사회에서는 혼용해서 쓰고 있어요. 대지 사용권을 대지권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혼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엄밀한 의미에서는 다른 개념이고, 여기서 보시면 각 그 전유 부분에 대한 구분 건물, 구분 소유권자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구분 소유권은 주된 권리이고, 거기에 대한 대지 사용권은 토지에 대한 권리죠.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로서 대지 사용권, 이것은 종된 권리입니다. 그래서 주종관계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주종관계에 있다는 것은 주된 권리가 움직이면 종된 권리도 따라서 움직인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은 902호 구분 건물에 대한 구분 소유권자가 902호라는 아파트를 매매계약에 의해서 다른 사람에게 처분하게 되면 매수인에게 그 902호에 대한 구분 건물의 소유권이 넘어가죠. 그렇죠? 누구에게 넘어가요? 매수인에게 <laughs> 넘어가잖아요. 그러면은 당연히 대지 사용권에 대한 그 지분도 당연히 매수인에게 넘어간다는 뜻이에요. 즉 주된 권리인 구분 소유권이 매수인에 넘어가면 종된 권리인 대지 사용권에 대한 그 지분도 당연히 넘어간다. 그렇죠? 그래서 이것을 일체성이라고 표현한다. 일체성. 일체성. 물론 아까 봤던 전유 부분 같은 경우도 거기에 대한 이제 공용 부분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전유 부분이 넘어가게 되면 공용 부분도 당연히 따라서 넘어갑니다. 넘어가요. 그래서 이것도 일체성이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제 구분 소유권에 대한 주된 권리와 이제 대지 사용권에 대한 종된 권리, 이것도 일체성이 있어서 처분의 일체성이라고 표현하는데 같이 넘어간다는 얘기예요, 매수인에게. 근데 여기서 이 그 대지 사용권만 구분 소유권과 분리해서, 즉 대지 사용권에 대한 지분만 따로 구분 소유권과 분리해서 처분할 수 있도록 규약으로 정했다든가, 아니면 입주자들이, 즉 구분 소유권자들이 자기들이 합의해서 따로 대지 사용권만 구분 소유권과 분리해서 처분할 수 있도록 합의해서 공증을 받았다. 이것을 공정증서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따로 분리 처분할 수 있도록 했다 하면 따로 분리 처분할 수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따로 분리 처분하지 않잖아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그렇잖아요. 902호 아파트를 매매계약했을 때 당연히 토지에 대한 권리, 즉 대지 사용권에서 그 지분도 매수인에게 넘어간 것으로 우리가 당연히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 대지 사용권을 이제 대지권 같은 개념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즉 뭐냐면은 이 대지 사용권만 따로 구분 소유권과 분리해서 처분하도록 해버리면은 굉장히 법률관계가 굉장히 복잡해져요. 그렇지 않아도 집합건물에 있어서는 구분 소유권자가 여러 사람이 있고 대지에 대한 대지 사용권에서 지분이 복잡하게 돼 있는데, 거기에 대지 사용권만 따로 분리해서 처분한다고 생각한다면 이때는 그러면 대지 사용권자가 따로 있고 또 구분 소유권자, 902호 구분 소유권자가 따로 있다 하면 얼마나 법률관계가 복잡하겠어요. 따라서 일반적으로는 대지 사용권을 구분 소유권과 분리해서 따로 처분할 수 있도록 정하지는 않습니다. 규약으로 정하지 않아요. 따라서 이때 대지 사용권을 대지권이라 그런다는 얘기입니다. 즉 대지 사용권을 구분 소유권과 분리해서 처분하도록 규약이라든가 공정증서로 작성하지 않는 경우에 이때 대지 사용권을 대지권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대지권 그러면은 구분 소유권과 같이 처분해야 된다. 이렇게 아셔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대지권 지분으로서 이제 대지권 비율이 있는데, 자, 예를 들면은 그 집합건물의 뒷곳에는 대지의 면적이 10,000제곱미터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10,000제곱미터. 그리고 각 호실의 전유 부분 면적이 동일하다고 가정을 해봐요. 그러면 이 대지권 지분 비율도 동일함이 원칙입니다. 따라서 이 대지 면적이 10,000제곱미터이고 이 그 구분 건물 각 호실이 100세대라고 쳐봐요. 100세대. 그러면은 예를 들면 902호의 대지권 비율은 만분의 100으로 나오겠죠. 만분의 100. 그렇죠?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집합건물 등기부 등본을 발급받아 보면 대지권 비율이 굉장히 복잡하게 나오죠. 뭐 42,526분의 뭐 92.75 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굉장히 복잡하게 나옵니다. 근데 저는 설명의 편의상 이제 만분의 100 이렇게 표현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대지권 지분 내지 대지권 비율이 그 개념이 뭔가를 아는 게 중요하죠. 그렇죠? 그래야만이 집합건물 등기부 등본을 발급받아서 내가 읽을 수 있다 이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이 대지권 비율이 등기된가 하면은 또 대지권인 토지의 표시도 등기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등기가 되냐면, 아까 제가 설명드렸듯이 일단은 거기에 1번 대지, 2번 대지가 있었죠. 그래서 1번 대지가 예를 들면 대지권 종류로서 소유권이라고 쳐봐요. 그 다음에 2번 대지가 대지권 종류로서 지상권이라고 쳐봅시다. 근데 일반적으로 소유권입니다. 근데 이제 설명의 편의상 2번 대지는 지상권이라고 쳐봐요. 그러면은 이 그 집합건물 등기부 등본을 발급받아 보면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 표시로서, 자, 1번, 1년 번호 1번 해가지고, 대지권 종류가 먼저 나옵니다. 소유권, 그 다음에 토지 표시로서 영등포구 대림동 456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1년 번호 2번, 이제 두 번째 필지죠. 2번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대지권 종류로서 지상권 나오고, 토지 표시상으로서 영등포구 대림동 457번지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물론 등기부를 <laughs> 떼보면 거의 다 대지권의 종류가 소유권이라고 했잖아요. 대지사용권이. 그러니까 소유권이 나오겠죠. 일반적으로는 1번 토지 소유권, 대지권, 그 다음에 2번, 그 다음에 소유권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예외적으로 지상권, 전세권, 임차권인 경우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집합건물의 어떤 그 구조라든가, 그 다음에 집합건물의 그 쓰는 용어, 뭐 전유 부분, 그 다음에 전용 면적, 그 다음에 이제 대지 사용권이라든가 대지권, 그 다음에 대지권 지분이라든가 대지권 비율, 그 다음에 거기다 이제 대지권이 목적인 토지 표시상으로서 1년 번호 1, 2, 그 다음에 대지권의 종류, 뭐 소유권, 지상권, 그 다음에 토지 표시상으로서 뭐 영등포구 대림동 몇 번지, 소재 지번이죠. 이런 걸 알아야만이 집합건물 등기부를 읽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전제 하에서 이제 다음 시간에는 집합건물 등기부 등본 내지 전부 사항 증명서, 여기서는 이제 화면에 떼어놓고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설명 듣느라고 <laughs> 고생하셨고요. 예, 다음 시간에 반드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